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길 비추게 하소서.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주님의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제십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부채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네 자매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네 손녀나 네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하체니라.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 낳은 딸은 네 누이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버지의 살부친이라. 너는 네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의 살부친이라. 너는 네 아버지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숙모니라. 너는 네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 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부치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여자와 동침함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레위기 십팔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레위기 십팔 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속적인 그들이 살아갈 땅이나 주변 문화에 물들지 않고 그의 정체성에 기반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어요. 이 삼 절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이전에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과거에 애굽 땅에서 지냈던 그리고 애굽에 있었던 풍속을 따르지 말고, 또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라. 가나안 땅에 있는 풍속, 이전에 애굽 땅에 있는 풍속 따르지 말고 그 세상에 속한 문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문화를, 하나님의 법도를 쫓아서 살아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내가 여기 살고 있는 내 주변의 문화가 주변의 문화가 이렇다 해서 그 문화에 휩쓸리거나 그 문화를 따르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에 있든 아니면 내가 저기에 있든 어디를 가더라도 하나님 한 분의 법도와 문화를 따라가는 사람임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시대가 어떻든지 간에 변함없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를 따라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특별히 어떠한 곳에 대해서 경계하냐고 말씀하시냐면 그 가나안 땅, 그리고 이방에 있었던 음란한 문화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각 사람은 자기 살부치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나, 살부치가 누굽니까? 이 가까운 친족이죠. 이 살부치를 가까이 하면서 그의 하체를 범하는 가족들 간에, 친척들 간에, 아니면 가정 안에서 부모 자식 간에 그런 일들이, 음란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요렇게만 얘기하면 되는데 하나씩 하나씩 다 얘기합니다. 칠 절. 내 어머니의 하체 곧 내 아버지의 하체니 너는 범하지 말라. 팔 절. 너는 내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가족 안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자매, 그리고 십 절에 내 손녀나 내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내 누이, 내 고모, 한 명 한 명씩. 이걸 말하기도 민망하죠. 그런데 이렇게 언급을 해놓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런 음란한 문화를 따르지 말라. 십오 절에 보니까 며느리의 하체, 형제의 하체를 그렇게 범하지 말라. 이웃의 아내와 이십 절에 동침하지 말라. 그리고 이십일 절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런 문화들이, 이런 음란한 문화들이, 그리고 이런 욕망에 충실한 문화들이 가나안 땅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동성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동성애. 이십삼 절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떤 겁니까? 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 내가 손대야 할 것, 손대지 말아야 할 것, 내가 어, 마음껏 취해도 될 것, 취하지 말 것을 구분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욕망에 기반해서 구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존재인지에 따라서 하나님이 구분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방 문화는 뭡니까? 내 욕망, 내 욕구에 기반해서 이것들을 마음껏 행하는 행동이에요. 우리가 요즘 세상에 동성애나 어떤 이 자기의 성적인 자기 결정권, 그리고 자기 행복을 추구하는 이 시대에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그거의 기준이 뭐냐? 핵심은 나예요. 하나님이 나를 이런 욕구가 있도록 지으셨다. 나 여자인 것 같다. 나 남자인 것 같다. 난 이걸 원한다. 그런데 그것은 다 자기중심적인 자기 욕구에 기반을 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성경은 욕구에 충실하게, 욕구에 충실하게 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걸 다스리고 절제하고 제한하라 그랬습니다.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은 서로 거스르는 거죠. 그러니 내 욕구와 욕망에 따라 그것들을 추구하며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 존재적 가치, 그 가치를 따라서 제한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범주 안에서 그것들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거룩의 핵심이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의 형태인 거예요. 이방 풍속 따르지 않습니다. 요즘에 이런 분위기 여러분 휩쓸리면 안 됩니다. 요즘에 이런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그런 분위기가 내가 이런 행동을 해도 되느냐 안 해, 안 해야 되느냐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풍속, 그 당시의 문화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형태를 결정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 청년들 또 이제 결혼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꼭 이야기를 합니다. 어, 결혼을 하고 또 가정을 꾸린다는 것. 요즘에는요, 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렇게 사는 바에는 안 사는 게 낫다. 삶의 형태를 가지고 내가 살지 안 살지를 결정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가정을 지켜내고 힘들지만 그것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짜 멋지고 아름답고 가치 있는 일이에요. 요즘에는 내 삶의 행복을 기준으로 이것을 유지할 거냐 유지하지 않을 거냐 살 거냐 안 살 거냐를 결정합니다. 그런데 진짜 멋진 것은 그것들을 지켜내는 것 자체가 멋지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세상의 풍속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바람직한 모습입니다. 이 가증한 풍속을 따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칠 절에 어, 뒤에 보면은요, 그 족속들이 가나안 족속들의 그 가증한 풍속으로 인해서 땅이 더러워졌다 그럽니다. 그래서 심지어 땅이 그것을 토해냈다 그래요. 잘 살고 착한 가나안 족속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냥 쫓아내고 밀어낸 게 아닙니다. 그 사람들의 가증하고 더러운 풍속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그 땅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사명이 있습니다. 거기에 그 풍속에 우리가 동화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세상을 변화시켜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이 이렇다고 해서 우리가 거기에 쫓아가서는 안 될 겁니다. 더욱더 기독교적인 가치관, 이 가치관을 각 붙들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변화시키며 나갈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세상 문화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세상을 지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변화시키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증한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 주님의 말씀처럼 이 시대에 하나님을 거부하는 문화를 쫓지 않게 하시고 절대적인 가치를 무너뜨리는 세속적 가치를 따르지 않으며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쫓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